경제 명탐정! 충북의 경제를 발전시킬 아주 중요한 구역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어, 저기! 명탐정의 시선으로 탐색 작업을 이어가던 중에 충북경제자유구역 전문가를 만났습니다. 충북경제자유구역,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이 충북경제자유구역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전문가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경제자유구역청 기획행정부에 근무하는 김주헌 주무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구역 많이 들어봤습니다. 충북경제자유구역인데요. 여기가 어떤 곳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충북경제자유구역은 세계적 수준의 비아이티 융합산업단지와 항공정비, 부품, 알앤디 분야를 집적한 동북아 항공산업의 허브를 목표로 이천십삼 년 사월 충북경자청에 개청되어 올해로 십 주년이 되었습니다.
이 충북경제자유구역에 입주하는 입주기업, 그리고 주력 산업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궁금해지는데요. 어떻나요?
충북경제자유구역은 바이오밸리 지구와 에어로폴리스 지구에 이백오십여 개의 기업이 입주해 있으며 핵심 전략 산업으로 바이오헬스, 스마트 아이티 부품, 항공 모빌리티, 에너지 소재 부품 산업이 있습니다.
네, 오송 바이오밸리랑 에어로폴리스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오송 바이오밸리, 청주 에어로폴리스 두 개 권역으로 총 사 점 구육 제곱킬로미터, 그러니까 약 백오십만 평 정도 되고요. 네 개 지구가 있는데 오송 바이오메디컬 지구, 오송 바이오폴리스 지구, 청주공항 인근 에어로폴리스 일, 이 지구가 구성되어 있고요. 미래항공 클러스터 추진을 위해 에어로폴리스 지구가 지금 조성 중입니다.
네, 향후 조성될 오송 제삼 생명과학 국가산업단지는 어떤 곳인가요?
카이스트 오송 바이오메디컬 캠퍼스 등 국내 명문대학의 바이오 관련 학과와 대형 병원이 유치되고 창업과 알앤디를 위한 각종 시설, 주거공간 등이 확충되어 K바이오의 성지로 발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